배워서 바로 써먹는 난 키우기. 난밖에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laughs> 난 선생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아, 이제 난에 대해서 거의 다 알아가는 중입니다. 이제 잘 따라오셨고요. 이제 오늘은 뭐냐면, 어느 날 가보니 사무실에 호접난이 꺼내보니 생각보다 심각해요. 뿌리가 하나도 없어. 어, 이거 살릴 수 있을까? 어떻게 살릴까? 그리고 그런 식재를 구하기가, 그래서 그런 것까지 제가 같이 포함해서 오늘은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호접난을 딱 꺼내는 봤는데 심각해. 그래서 호접난이 이렇게 커다란 화분에 이렇게 묻혀 있어 갖고 딱 꺼냈어. 어, 꽃은 달려 있어요. 네, 꽃은 달려 있어요. 근데 잎이 노랗고 처지고 도대체가 애가 문제가 있어. 잎이 처져 있으면 무조건 어디라고 문제라고요? 내가 물을 안 줬나를 먼저 생각해 봐요. 근데 자주 줬을 거예요, 분명히. 자주 줬더니 있는데도 찌글찌글하면 어떤 거죠? 먹을 수 있는 기능이 사라진 거예요. 그럼 뿌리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뽑아 보겠습니다. 뽑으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때요? 까맣게 돼 있죠. 죽은 뿌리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그래도 모르겠다 그러면 물에 담궈 봐요. 그 다음에 눌러봐요. 근데 이렇게 완전 푸석푸석해. 그래서 당기면 이렇게 죽어. 그럼 다 죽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뿌리를 다 턴다. 다 텁니다, 무조건. 털어서 뿌리가 어느 정도까지 살아있는지를 일단은 가늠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눈으로 보면, 와, 다행히 많이 썩었는데, 자, 뿌리가 많은 것 같지만 사실은 뿌리가 많이 하고 위에, 그러니까 안에는 이미 과습돼 갖고 내려가면 또 죽고 내려가면 또 죽는데, 지금 여기 내려가려는 애들은 살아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약해 갖고 이런 문제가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럴 경우에는, 자, 일단은 가위를 소독하고 죽은 뿌리와 산 뿌리를 구분합니다. 일단은 만져보고 푸석푸석하면 자른다. 그죠? 까맣다고 다 자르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어, 식재 자체가 바크나 오래된 식재면 이렇게 탈색이 돼요. 착색이 됩니다. 그 식재가 그 붉은기 같은 게 들어가서 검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노출된 뿌리하고는 틀리죠. 그래서 이렇게 뿌리를 만져보고 눌러보고 없으면 잘라줍니다. 이렇게.
과감하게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제가 뭐라 그랬죠? 상태가 안 좋아요. 꽃이 있어. 그럼 꽃을 살려야 될까요? 잘라야 될까요? 아쉽지만 꽃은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니까 당연히 커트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꽃대를 잘라줍니다. 뭐 좀 더 봐야지 여기 자르면 자르는 게 아니죠. 그래서 꽃대를 아예 과감하게 맨 아래쪽까지, 아래까지 잘라줍니다. 이거는 아쉽지만 다음을 위해서, 그죠? 건강하게 키우는 게 먼저니까 이렇게 해서 해놓고, 이 안에 이제 병이 들 수 있잖아요. 곰팡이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말리는 것도 좋은데, 가장 좋은 응급처치는 과산화수소는 곰팡이를 잡고 소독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과산화수소를 약국에 가시면 그냥 주세요. 그러면 이걸 희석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하는데, 원액을 쓰면 안 되는데 약국에서는 우리 같은 일반인들한테 원액을 주-, 팔지 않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희석액을 팔아요. 그러니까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과산화수소를 갖고 뿌리에 뿌려줍니다. 이 과산화수소는 여기뿐만 아니라 이런 병에 걸린, 그래서 탄저병이라든지 잎마름병에서 이런 것들이 이렇게 시커멓게 타들어가는 건 이렇게 다 뿌려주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뿌려주고 말려준 다음에, 그죠? 말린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이미 탈수가 돼 있고 뿌리가 별로 없잖아요. 이거 살리는 방법입니다. 집에 가면 다 이런 거 있죠. 투명한 용기면 돼요. 그래서 거기다가 물을 받고 이렇게 받, 받아요. 받은 다음에, 자, 여기서 난 선생이 이제 어, 미쳤구나 라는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 왜? 보통은 뿌리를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잎을 넣습니다. 이렇게. 뿌리 기능이 없어져 갖고 탈수가 많이 된 상태예요. 그럼 잎에는 뭐가 있다 그랬죠? 뒷면에 우리 전 시간에 배웠잖아요. 전에 기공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물속에 넣어서 물을 충분히 스스로 먹게 하면 일시적으로 잎이 펴집니다. 너무 시든 거는 안 펴지긴 하지만 어느 정도 펴집니다. 그래서 보통은 한 시간, 너무 말랐으면 두 시간도 좋고 세 시간도 좋고 다섯 시간, 여섯 시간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조금 펴졌다고 하면 이렇게 뺍니다. 네, 그러면 이제 통통해졌어요. 약간 통통해졌죠. 그 다음에 이걸 바로 심어요? 아니요. 심으면 또 문제가 생기죠. 왜? 뿌리가 거의 없으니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물은 공중 습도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뿌리가 어차피 없다고 생각하고 그럼 아, 소용없지만 이 안에는 습이 계속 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놔둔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럼 이 안에 습이 계속 나오죠. 이럴 때, 이럴 때 잎이 너무 말라서 도저히 회생불능인 애들은 아예 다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랩핑을 합니다. 그리고 구멍만 뽕뽕뽕뽕 통기 때문에 해주면 이 안에 습이 계속 유지되니까 어느 날 가보면 그래서 그냥 놔두세요. 물, 물이고 주고 뭐 그런 거 없어요. 놔두면 뭔가 나와요. 난초가 강하다 그랬나요? 약하다 그랬나요? 강합니다. 곰팡이균에 의한 죽는 거 빼놓고는 웬만해서 말라서 죽질 않아요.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봐서 도저히 살릴 수 없을 것 같은 건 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랩핑하고 구멍 뽕뽕 또 놔두면 거기서 뿌리가 내리는데, 그때 될 수 있으면 요건 좀 깊이가 나서 뿌리가 닿잖아요. 뿌리가 거의 없다고 생각하면 그냥 살짝 띄워놓는 거에다 놔두면 되고, 근데 뿌리가 좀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잡고 요렇게 해서 얹어 놓는 거죠. 그러면 어느 날 볼 때 갑자기 파란 게 나와요. 뿌리가 이렇게 쫙 내려갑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살았다. 그럼 이렇게 살렸어. 살리면 화분으로 옮기는 게 맞을까? 아니면 계속 이렇게 키울까? 라고 고민들을 하시는데 두 개 다 다 좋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반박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어요. 가끔은. 야, 그거 나는 왜 물을 많이 주면 죽는다며 왜 그렇게 물을 아예 담그냐? 저희 저는 물 깨끗한 물이면 괜찮다고 습도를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살리는 거고. 그러면 요게 이제 잘 자랐다고 가정하에 제가 난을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또 죽은 뿌리와 산 뿌리를 구분합니다. 이제는 보시면 아시겠죠? 자, 요거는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여기 라인에서 보시면 요렇게 파랗다, 이거 끝에 죽었잖아요. 그럼 이거 잘라놓으면 돼요. 이렇게 딱. 여기는 이렇게 나와서 여기가 살긴 살았어요. 그쵸? 왜? 벨라민층, 이게 그 물을 저장하는 벨라민층은 파괴됐지만 요 안에 원뿌리가 이어서 살아있는데 요 정도쯤은 그냥 커팅. 이렇게 또 여기도 이렇게. 왜 썩은 뿌리가 있으면 또 썩게 되니까 이렇게 해서 커트. 그리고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보면 색깔이 틀리죠. 오, 썩었네. 아니죠. 만져보니까 딱딱해. 그죠? 이거는 이끼에 의해서, 이끼에 의해서 초록색으로 착색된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서 끝. 그 다음에 이런 통에다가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끝. 쉽죠? 이렇게 하면 대부분이 사는데 집이 너무 건조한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했을 때도 탈수가 와요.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했더니 물이 완전히 다 말랐어. 그 다음에 물을 줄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담궜어요. 놔두고 물을 가득 따라줍니다.
따라주고 기다리죠. 잠깐 볼일 봐도 됩니다. 볼일 보고 일 보고 오면 물을 충분히 먹었죠. 그럴 때 물을 다 따라주고 끝만 남겨놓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매번 물 줄 때 같은 걸 반복하면 이렇게 해서 식물을, 특히 호접난, 동양난도 괜찮고 다 괜찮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다 괜찮고 쉬운 방법이니까 이렇게 해서 키우시면 돼요. 되게 쉽죠? 근데 여기서 팁 하나 알려드리면, 이렇게 했는데 물을 채웠잖아요. 근데 내가 분명히 뿌리를 깨끗하게 씻었어. 씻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물을 담았더니 뿌얘져. 그건 며칠 동안 그럴 수 있습니다. 거기서 찌꺼기라든지 그런 것들이 노폐물이 나올 수 있어요. 나오고, 그 다음은 뭐냐면 이렇게 해서 키우다 보면 이쪽 부위에서 굉장히 굵은 뿌리, 지금 현재 뿌리가 굵기가 이 정도 되잖아요. 훨씬 더 굵은 친구가 나오고 이 뿌리가 까맣게 되고 죽는 경우가 생깁니다. 왜? 아직은 수경에 적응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럼 그때그때마다 썩은 게 생기면 떼어주고, 굵은 뿌리가 내리면 그 다음은 끝. 많이도 안 내려. 왜 많이 안 내리는지 아세요? 뿌리가? 얘가 식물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언제든지 뿌리를 내리면 물이 많은 걸 압니다. 그러니까 몇 개만 내요. 몇 가닥만 쫙 내려서 물을 먹을 수 있으니까 내리고, 그 다음은 내린 다음에 가끔씩 요렇게 올라온 애들이 생겨요. 그럼 그때 저한테 그래요. 아, 얘들 어떡하죠? 다시 넣어줍니까? 아니죠. 얘들 생각이 있다 그랬잖아요. 물이 충분한데, 아, 내가 호흡을 좀 더 더 하고 싶어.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허기성 뿌리라고, 허기성 난인데 aerial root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위쪽으로 보면 요렇게 올라온 애들이 생깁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이 생기면 걔들은 뭐냐면, 어, 너는 물을 먹어, 난 호흡을 할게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많은 호접난들이 제발 좀 살려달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을 겁니다. 그 난들을 보고 지금 있는 방법으로 해서 다 살릴 수 있으니 그렇게 해서 살리시면 되고, 다 살리지 못하지만 가만히 놔둬서 죽이는 것보단 이렇게 해서 살리는 게 좋은데, 이게 첫 번째는 식물이 달라지는 게 보여요. 하루하루 뿌리 내리고 잎이 한 장 나오고 한 장 나오면서 진짜 뿌듯해요. 두 번째는 이렇게 해도 호접난은 온도가 개화 조건이 십팔 도 정도니까 실내에서 약간 서늘한 곳이나 사무실에 두면 꽃대가 나오죠. 꽃을 보면 감동합니다. 눈물이 주르르르 흘려요. 진짜 감동이에요. 왜? 내가 죽어가는 나를 살려서 케어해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좋은 건 이런 식으로 반수경으로 키우잖아요. 그럼 병원이라든지 아니면 가정에 이렇게 해서 열 개 정도 있으면 습도 유지가 되고, 습도가 높으면 어떻게 되죠? 건강하고 감기 안 걸리잖아요. 그리고 꼭 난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김에 여기다 고구마 순도 좀 키우고 양파도 키우고 사이사이에 키우면 어떻게 되죠? 얼마나 좋아요. 집안이 정말 아주 화려해지잖아요. 돌아가시는 난 구해서도 좋고, 나 기분 좋아지고 반려식물이 생겨서 좋고, 그죠?
어, 방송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의 난들을 다 하루빨리 구해주셔갖고 모든 난이 행복해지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